자, 택견 배우기 전에 몸 푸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몸 푸는 것은. 첫 번째 것은 웜업, 몸을 살살 데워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몸이 안 다치고 운동을 수행할 때 더 좋은 능력을 발현할 수가 있게끔 되는 거고, 두 번째, 근육이나 관절 같은 부위에 대한 유연성을 증대시킵니다. 특히나 우리 택견 동작 배울 때는 뭐 발차기 같은 것도 배워야 되고 상대 넘기는 기술들이 많기 때문에 유연성은 상당히 필요한 기초 체력 중에 한 가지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스트레칭 할 때 중요한 점 두 가지 어떤 게 있죠? 1번, 동일한 자세를 최소한 15초에서 짧게는 10초 정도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이게 힘들다고 해서 한번 동작을 훅 하고서 끝내게 되면 안 돼요. 동일한 자세를 10초에서 15초 정도 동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 그렇게 10초에서 15초 동안 유지하는 동안에 뭐를 해야 된다? 호흡을 해야 된다. 호흡을. 호흡은 어떻게 합니까? 코로 숨을 천천히 들여 마신 다음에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데, 즉 입으로 천천히 내쉴 때 바로 그 자세를 유지시켜 주는 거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 한번 스트레칭 한 동작 한 동작씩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선 상태에서 어깨 넓이 정도로 편안하게 벌린 상태, 택견 자세로 말하면은 몸풀이지만 그냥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그냥 벌린 상태입니다. 자, 먼저 목 운동부터 해볼게요. 자, 오른손 올려서, 자, 관자놀이에서 천천히 숨 들여 마셨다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는 10초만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래도 한 15초 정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왼손 올려서, 자, 호흡 중요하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주고, 자, 깍지 껴서, 자, 뒷목에서 천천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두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최대한 밀어줍니다. 시작. 호흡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천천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만. 자, 다음엔 어깨. 왼손 앞으로, 오른손 천천히 당겨줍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호흡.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주고 반대손 천천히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이번에는 깍지 껴서 등 뒤에서 최대한 올려줍니다. 준비, 호흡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에는 손바닥과 이쪽 하박 쪽 근육들 천천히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깍지에서 반대로 손등이 보이게끔 쭉 쭉 미는 동시에 요게 지금 등 쪽을 움푹하게 만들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머리서부터 천천히 내려오는 거죠. 머리, 어깨, 뭐 팔 쪽으로 다 해서 주의할 점 또 한 가지, 스트레칭 할 때는 항상 천천히 여유롭게 해야 돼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천천히 한 10초에서 15초를 천천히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딱 지켜서 쭉 최대한 위쪽으로 다 늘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손 손목을 잡고 위로 늘리면서 약간 옆으로 준비. 자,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주고, 자, 이번에 이제 허리 부위와 고관절 부위를 천천히 한번 돌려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두 손 꽉 지켜서, 네. 되는 사람들은 바닥까지 닿고 바닥까지 안 닿는 사람들은 최대한 내려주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호흡에 맞춰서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 동작은 상체를 앞으로 숙인 거지만 스트레칭 되는 것은 여기 뒤쪽이죠. 그렇죠? 뒤쪽 근육들. 자, 비슷한 방법인데 두 손으로 오른발에 뒤꿈치 정도를 붙잡아 줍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반대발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제 앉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앉아서 할 때는 특히나 더 우리 여기 고관절 쪽이나 오금 쪽, 그 다음에 이 하체를 충분하게 더 많은 부분들을 늘려주고 신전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앉아서 하는 것은 서서 하는 것보다 어떤 부분에서는 더 중요한 스트레치입니다. 자, 앉아서 해볼게요, 이제. 자, 처음 동작은 발바닥을 딱 붙여줍니다. 이렇게. 네. 자, 붙인 상태에서 두 손으로 다 발끝을 잡고 천천히 한번 무릎을 위아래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끌어당기고, 자, 두 발 내리고 이제 숙여줍니다. 앞으로. 자, 몸을 숙이는 동작들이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숙일 때 중요한 점, 고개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고개가 되면 안 되고 상체가 숙여줘야 돼요. 상체가. 네.
가슴 부위나 배 부위가 바닥 쪽으로 향해요. 이렇게 상체가 숙여집니다. 자, 혹시 만약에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몸이 똑바르게 앞으로 최대한 쭉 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물론 좀 어려울 거예요, 처음에는. 네. 방법은 꾸준하게 연습하는 것밖에 없어요. 자, 준비. 천천히 끌어당긴 상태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10초에서 15초 호흡 맞춰서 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왼손으로 왼발을 쭉 누르면서 이쪽 부위, 고관절 부위를 한번 늘려준다 생각해요. 자, 옆으로 쭉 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두 발을 앞으로 펴줍니다. 앞으로 쭉 펴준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발끝을 잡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아마 못 잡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네. 자, 못 잡을 것 같으면 이제 반복해서 발끝을 닿는 연습부터 이렇게 하나, 네, 둘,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역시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이쪽 뒤에 근육들을 늘려주는 건데 호흡에 맞춰서, 자, 발끝을 살짝 잡고서 호흡 천천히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을 이렇게 딱 올려주세요. 오른발 올렸죠? 자, 올렸으면 이제 발목 부위를 최대한 크게 돌려주는 거예요. 크게. 이 택견 동작을 할 때는 발차기 같은 부분들이나 허리 기술 같은 거 할 때 발목을 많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평상시에는 잘 안 풀지 몰라도 택견할 때 많이 풀어야 돼요. 자, 반대로도 돌려주고, 네, 천천히 많이 돌려서 좋아요. 네, 발목은 쉽게 다칠 수가 있어요. 아주. 네. 자, 됐으면 이제 자, 발바닥인데 꾹꾹 한번 눌러줘 볼게요. 여기. 네. 발바닥에는 피로가 많이 쌓이죠. 우리가 하루 종일 발은 걸어 다니고 뭐 많은 일들을 하는데 일하는 거에 비해서 홀대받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발을 충분하게 여기서 풀어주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발가락 끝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젖혀보고, 그 다음에 또 발목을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한번 당겨줘 보세요. 네, 좋아요. 자, 다음에 여기 뒤꿈치 부위도 꾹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뒤꿈치 위에 아킬레스건이라고 했죠. 아킬레스건. 그 부위도 아주 운동을 많이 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잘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됐으면 이제 그 상태로 왼손으로 발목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이렇게 종아리하고 무릎 부위를 감싸서 천천히 당겨줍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호흡 잊지 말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지금 오른발이죠. 네, 그러면 오른손으로 오른발의 발바닥을 잡고, 자, 왼손은 땅을 짚고, 자, 왼발을 그대로 쭉 펼칩니다. 쭉 올리세요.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올렸던 발을 이제 반대 발 쪽에다 이렇게 똑바로 세워주는 겁니다. 다음 할 건 여기 이제 허리하고 골반 부위를 틀을 거거든요. 자, 팔꿈치로 다 쭉 밀면서 왼손으로 다 왼발을 이렇게 붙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붙잡고, 못 붙잡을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밀기만 해도 돼요. 이렇게 밀면서, 그 다음에 시선은 반대쪽으로 돌려야죠. 이렇게. 그렇죠. 자, 돌리면서 최대한 돌리면서 역시 호흡해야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주고, 스트레칭 항상 맞출 때는 천천히 돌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확 돌아오면 안 돼요, 역시. 자, 똑같은 쪽, 아니, 반대편 똑같은 방법으로 발목부터 천천히 아주 크게 돌려줍니다. 크게. 네. 자, 반대로도. 자, 쭉 이제 돌렸으면은, 자, 다음에 이제 발가락. 네. 발가락. 또 여기 발바닥. 네. 뒤꿈치.
저는 좀 지금 빨리 하는데 더 천천히 눌러도 돼요. 한 3분, 5분 동안 천천히 눌러도 돼요. 자, 준비. 자, 다음에는 역시 가슴까지 발을 쭉 끌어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바닥 잡고 손땅 짚고 천천히 올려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을 이제 반대편에 이렇게 세워준 상태에서, 자, 오른손으로 다 밀면서 붙잡아도 되고, 안 잡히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시선 반대쪽으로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돌아와주고, 요번에는 오른발을 옆으로 펼칩니다. 이렇게. 자, 상체는 정면을 보고, 어디를 지금 늘릴 거냐? 이쪽을 늘려, 이쪽 근육들. 어떻게 늘려요? 자, 손을 쭉 올려서 귀에다 딱 붙여줘요. 네. 붙여주면서 역시 이렇게 몸을 넘기면서 호흡은 천천히 내쉬면 되겠죠. 자, 준비. 호흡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주고 다시. 자, 그 자세에서 이제 몸을 왼쪽 방향으로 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딱. 발은 이렇게 거의 한 직각 형태로 놓고 뒤에 발을 쭉 펴서 이쪽 고관절은 늘려주고 이쪽 골반은 똑바르게 잡아주는 그러한 운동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엎드려줍니다. 천천히 몸을 최대한 늘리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늘렸으면 이제 상체를 쭉 펴 올리면서 고개를 뒤로 최대한 젖혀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맞췄으면 역시 천천히 동작 풀면서 반대쪽으로. 자, 반대쪽 놓고서 자, 동일한 방법으로 귀에다가 손을 딱 붙이면서 넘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방향 들어주고 천천히 엎드려주고 몸을 최대한 늘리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상체를 똑바로 세우면서 최대한 뒤로 젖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정면 보고, 자, 요번에는 이제 두 발을 자, 양쪽으로 이제 벌려줍니다. 이렇게. 자, 지금 자세가 발차기 할 때나 뭐 거리 기술 할 때나 가장 많이 필요한 동작을 도와주는 그런 유연성을 늘려주는 그런 자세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쭉 벌렸으면 이제 그 상태에서 두 손을 땅 짚고서 왼발 오른발 1cm씩만 더 벌려준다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누가 있으면은 벌려줄 수가 있겠지만 혼자 있으면은 못하겠죠. 네. 그럴 경우에 두 손을 짚고서 엉덩이를 살짝 들면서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제 좀 더 벌어졌죠. 네. 이게 좀 많이 되면 이제 좋은데 아마 처음 하는 사람들은 거의 뭐 한 90도도 아마 90도 정도도 힘들 수가 있어요. 네. 괜찮아요. 일주일에 한 1cm나 2cm씩만 이렇게 벌리다 보면은 충분히 수업 끝날 때쯤이면 아주 좋아질 수가 있겠죠. 자, 두 손을 이렇게 땅을 딱 짚고, 네. 자, 푸시업 한번 해볼게요. 푸시업. 네. 푸시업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개만 내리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상체가 다 이렇게 쭉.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잘했고요. 자, 요번에 이제 좌우로도 한번 해볼게요. 좌우로. 아까 했던 것 중에서 손을 올려서, 네, 귀에 붙여서 그대로 발끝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제 발이 많이 아프죠? 이제 천천히 모아주세요. 이렇게. 아, 좋습니다. 모을 때 보면 이제 발이 아마 좀 뻐근할 거예요. 자, 모았으면 이제 두 발을 90도 정도로 딱 세워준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을 이렇게 쭉 힘껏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쪽 근육들이 쭉 이렇게 늘어나면 발이 시원해져요. 쭉 누르면서 시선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이걸 꾹 눌러야 돼. 그냥 힘을 안 주고서 툭 누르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안 되고 힘을 주면서 꾹 눌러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거의 다 풀었죠, 몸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몸을 똑바르게 만든 거. 거의 다 보면 요즘 우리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일반 성인분들, 뭐 노인분들, 아이들까지도 몸이 삐딱해요. 네. 여기 경추도 삐딱한 경우가 많고, 또 거북목 같은 경우도 많고, 어깨도 삐딱하고, 또 여기 그 골반, 특히 골반이 삐딱하게 되면은 우리 몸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척추가 바로 똑바로 해야지만 몸이 올곧게 되는 건데, 그런 운동들이 바로 지금의 그 스트레칭과 또 우리 뭐 택견의 이제 품밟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지금 하는 거 뭐냐면 구르기라고 그래요. 구르기. 구르기를 많이 하면 바로 척추가 똑바로진단 말이에요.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두 발 모으고 이렇게 무릎까지 붙입니다. 자, 붙인 상태에서 깍지를 딱 낀 상태에서 뒤로 굴렀다가 그대로 일어나면 돼요. 자, 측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 된 상태에서 어디까지 가냐? 여기 뒷목까지 완전히 닦아야 돼요. 끝까지 쭉 갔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 하게 되면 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뒤로 갔다가 못 일어나게 되는데 조금만 하면 충분히 됩니다. 자, 동작을 보면 다시 한번 그대로 뒤로 쭉 갔다가 자, 그 탄력으로 일어나고 이렇게 하나, 둘, 그렇죠. 셋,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 요 동작, 구르기 동작은 10회 정도만 했는데 여러분들은 한 30회 정도 해야 됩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대면 수업이었으면 30회를 다 했겠지만 일단은 시간 관계상 제가 10번만 했는데 30번을 계속 그렇게 똑바르게 구르기를 연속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척추뼈가 똑바라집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스트레칭 온몸을 쭉 한번 이제 풀어봤죠. 이제 풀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택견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날 때는, 시작할 때는 안 했지만 인사를 끝날 때는 인사 바로 손 모으는 거 배웠었죠. 이따가 택견 동작 배울 때 더 잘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절.